흥미진진한 캐릭터가 많았던 나솔 십육 기. 아마 이번 기수들 방송이 역대급으로 재밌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본방보다 더 재밌는 게 있는데요. 바로 십육 기 근황입니다. 십육 기 최고 옴므파탈이었던 상철은 하루가 멀다 하고 다른 여성들과 엮이고 있습니다. 영자와 택시를 잡는 장면이 찍힌가 하면 돌싱글즈 변혜진, 십오 기 순자와도 만났습니다. 그 이후에도 상철은 조내녀들과 찍은 사진이 여러 번 포착되었는데요. 여기에 순자도 끼고 싶었나 봅니다. 순자는 이십구 일 상철의 옷을 입고 찍은 사진을 인스스에 올렸습니다. 순자는 상철의 계정을 태그하며 이러면 상철 코인 탈 수 있나요? 라는 문구도 남겼는데요. 관심 많이 받고 싶었나 봅니다. 하지만 상철에 관해서 시청자들은 순자보다는 영숙에게 주목하고 있는데요. 영숙과 상철이 엮이는 사진이 연속적으로 공개되어 두 사람은 형커라고 짙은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 남출들과 압구정에서 만난 영숙은 상철과 유독 다정한 커플샷을 올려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상철은 영숙이 준 얼라 인형을 인스스에 올렸는데요. 영숙이 이걸 굳이 리그램까지 한 걸 보면 두 사람 빼박 형커 맞는 것 같습니다. 영숙 역시 시청자들이 제일 주목하고 있는 커플 후보인 걸 아는지 최근 들어 굉장히 활발하게 소통 중인데요. 이십팔, 이십구 일 이틀이나 연속 라방을 진행했습니다. 이십구 일 킨 라방에서 영숙은 자신을 둘러싼 루머에 대해서도 해명했는데요. 바로 코 성형설이었습니다. 영숙은 성형한 게 아니라며 코를 이쪽 저쪽으로 움직였는데요. 그럼에도 시청자들은 코끝 연골 묶기 플러스 콧볼 축소는 한 것 같다며 의심을 거두지 않는 상황입니다. 실리콘을 넣지 않아도 칼을 댄 건 성형 맞다며 강조하는 중인데요. 게다가 학창시절 영숙의 코하고도 확연히 다르다며 비교를 하는가 하면 영숙의 코에 미세하게 상처가 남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편 지난 방송의 나이트와 클럽 멘트로 산티 이미지를 얻었던 영수의 근황도 포착되었습니다. 영수는 최근 인스스의 유명인과의 친분을 자랑했는데요. 바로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장성규와의 디엠 캡처본을 올린 것입니다. 장성규는 영수에게 와, 창현아 대박이다. 나 방금 알았어. 나는 솔로 광팬인데 영수를 창현이라고 일도 생각 못했다. 진짜 신기방기라는 디엠을 보냈습니다. 아무래도 이전부터 알던 사이인 듯 보였는데요. 캡처본과 함께 영수는 이런 문구도 남겼습니다. 너 방송 시작하기 전에 만나고 십여 년 만인 것 같다. 먼저 찾아주고 인사해주는 친구들이 있어 너무 고맙네. 여러모로 이번 기수 참 관심받는 걸 즐기는 듯 보입니다. 나솔 십육 기 막지막 방송과 뒤풀이 라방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